쿨 김성수 홀로 키운 딸 수시 이관왕. 근황 올림픽 김성수가 아내를 떠나보낸 후 홀로 키운 딸을 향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. 십사 일 유튜브 채널 근황 올림픽에서는 쿨 김성수의 근황이 공개됐죠. 레전드 혼성그룹 쿨의 감초 멤버 김성수. 김성수는 바닷가에서 하는 행사는 저희가 싹쓸이했다. 피부가 할 날이 없었다고 전성기 시절을 떠올렸는데요. 당시 정상금도 잘 받은 편이었다고 김성수는 벌 만큼은 벌었다. 그 돈만 잘 모았어도 그때 현대아파트 일억 몇천이었는데 그것만 사놨으면 지금이라며 안타까워했죠. 또 사기도 당했다. 김성수는 자동차 한 대를 딜러가 이 차 전세계 몇 개 없는 거다. 일단 구천만 원만 보태봐. 형 명의로 차 돌려줄게 했는데 이 차 하나 가지고 열 명한테 구천만 원씩 받은 거다. 그리고 중국으로 도망갔다. 차 자체도 자기 차가 아니었다고 털어놨습니다. 사업 실패 사기에도 계속 일어나 성실히 사는 이유는 딸을 위해서였죠. 김성수는 제 인생 숙원 사업이 우리 딸 대학 잘 보내는 거, 잘 키우는 거다. 제일 힘들었던 게 한 축이 무너져 있으니까 두 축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노력했다며 김성수는 딸에 대해 늘 걱정하고 아빠 생각하고 늘 생일날 미역국을 해준다. 어설프지만 늘 손편지를 쓰고 뭐 끝나면 보고 싶다 전화하고 저녁 자리가 있더라도 애 학교 끝날 시간에 바로 픽업 간다고 밝혔습니다. 김성수의 딸은 이제 대학생이 된다고, 특히 김성수는 딸이 경기대 단국대 미대에 합격하며 수시 이관왕을 차지했다며 수능 보러 아침에 데려다주고 나서 첫 방송 때보다 더 떨었다. 이 두근거림이 합격했다는 얘기에 정말 날아갈 것 같은 기분이었다고 떠올렸습니다.